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육십 가지의 깜찍한 큐티펫이 미니백 속에 쏙 서프라이즈 큐티펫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먼저 어떤 큐티펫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이렇게 서프라이즈 큐티펫에는 큐티펫, 미니백, 콜렉터 북, 미니하우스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엄청 귀여운 친구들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 그럼 먼저 미니하우스를 하나 오픈해 볼게요. 이렇게 문을 열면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 헉, 우와! 누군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엉덩이밖에 안 보여서 아직 어떤 친구인지 모르겠어요. 누구지? 누구지? 짜잔! 하트가 그려져 있는 귀여운 러블리백이 나왔고요. 러블리백에 <laughs> 들어있는 친구는 황금색 목걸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황 색깔 눈을 가지고 있어요. 와, 귀여워. 짜잔! 밖에 나갈 때 이렇게 미니백에 넣어서 데리고 나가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귀여운 패티펫도 만나볼까요? 이번엔 어떤 친구일까요? 쏙. 어? 똑같은 가방이 나왔어요. 우와, 귀여운 유니콘 같은데요? 무지갯빛 페가콘, 유니콘이 아니라 페가콘이래요. 어, 진짜 귀여워요. 이름이 미미래요. 안녕 미미, 반가워. 진짜 너무 예쁘다. 미미도 놔주고. 우와, 얼굴이 바로 쏙 나왔는데요? 누구지? 어? 똑같이 자두가 나왔어요. 이렇게 러블리백이 연속으로 세 개가 나왔어요. 러블리백이 많이 들어있나 봐요. 어? 이번에는 솜털 부들부들한 친구가 나왔는데요? 누구지? 보들보들 아기 사슴 뽀리예요. 예쁜 눈망울 사슴인데요. 여기 이렇게 진짜 털이 있고요. 자세히 보면은 여기 밤비처럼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 그리고 사슴발이네요. 아, 진짜 귀엽다. 우리 뽀리 친구는 미니 모양의 핑크 조개백에 들어있었고요. 이번에는 우와! 생긴 거는 약간 고양이처럼 엄청 새초롬하게 생겼는데 허스키래요. 진짜 귀엽죠? 우와! 두근두근 두근두근 또 누가 나올까? 어, 머리가 엄청 긴데? 패션 킹카 검은 말 스텔라래요. 근데 진짜 뒷모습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엉덩이가 너무 귀여워요. 머리도 이렇게 말꼬리처럼 찰랑하게 포니테일을 했고요. 우리 스텔라는 바다 여행백에 들어있었습니다. 우와, 귀여워. 머리가 민자예요. 나무늘보래요. 나무늘보 미리라고 하는데요. 안녕 미리야. 머리가 이렇게 매끈매끈해요. 눈이 엄청 크죠?
미리도 여기 바다 여행백에 들어있었고요. 이번에 레어템이 나왔습니다. 우와, 맞아요. 깜찍 캥거루 루루래요. 이렇게 배에 주머니를 있는 걸 보고 캥거루인 줄 알았는데요. 꼬리도 엄청 길고요. 음, 옆모습을 보면 캥거루의 자태를 닮았죠? 깜찍 캥거루 루루도 미니백에 쏙! 이번에는 어? 고양이에요. 얼굴에 예쁜 무늬가 있어요. 새침한 고양이 도도래요. 도도도 쏙! 그 다음 친구는 어? 미미다! 랜덤이어서 이렇게 같은 친구가 나올 수도 있어요. 바닷빛 페가수스 나리래요. 어? 근데 여기 골드 에디션도 있나봐요. 바로 별빛이랑 달빛인데요. 헉, 우와, 그러면 황금색으로 나오는 건가? 이제 두 개가 남았는데 과연 골드 에디션이 나올까요? 음, 나왔으면 좋겠는데 별빛이랑 달빛이가 과연? 두둥 쏙! 어? 아니다. <laughs> 그래도 레어템이 나왔어요. 귀여운 루루가 나왔고요. 과연 마지막은 누굴까요? 오, 오, 우와, 나왔다! 우와, 친구들 레어템이 나왔어요. 너무 예뻐. 어머, 얼굴이랑 몸이 진짜 황금색이고요. 반짝이 은색 미니백에 들어있어요. 반가워, 난 별빛이라고 해. 우와, 이렇게 황금 에디션까지 패티펫을 모두 열어봤습니다. 얘들아, 우리 이제 외출할까? 음, 외출하려면 가방 안에 쏙 들어가야 되는데, 음, 오늘은 어느 가방 속에 들어가지? 나 레인보우 백에 들어갈 거야. 안 돼, 내가 레인보우 백에 들어갈 거야. 음, 나도 고르고 싶은데. 그러지 말고 우리 유라 언니한테 골라달라고 하는 거 어때? 음, 아닌데, 레인보우 백은 내 백인데. 얘들아, 우리 나가야 되는데 싸우지 말고 내가 너희들한테 딱 어울리는 백을 골라줄게. 음, 그럼 언니 부탁해요. 좋아, 그럼 어떻게 고르지? 먼저 우리 미미부터 골라볼까? 미미한테 어울리는 색깔을 골라봐야겠어. 음, 바다 여행백 어때? 어, 싫어요, 언니. 전 바다 여행은 안 갈 거라고요. 그래? 그럼, 아! 이게 좋겠다. 레인보우 백. 이거 사실은 별빛이가 탐내던 거였는데 미미가 가지고 있는 헤어스타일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좋아요. 쏙!
어때? 진짜 잘 어울리지? 우와, 이거 마치 나랑 세트 같잖아? 좋아, 난 레인보우 백. 우리 부끄럼쟁이 자두. 아이, 난 부끄러워서 못 가겠어요. 괜찮아, 자두야. 많이 밖에 나가야지 부끄러움도 없어지지. 귀여운 핑크 프릴이 많이 담긴 핑크 프릴팩을 선물해줄게. 자두에 이렇게 보라색과 프릴이 잘 어울릴 거야. 이 안에 들어가 봐. 쏙! 우와, 마음에 들어. 나린이 시원한 바닷빛을 가졌으니까 나리가 바다여행팩에 가보는 거 어때? 고마워요, 유라 언니. 저한테 딱 안성맞춤인 백이에요. 우리 사랑이에겐 어떤 백이 어울릴까? 별빛을 담은 반짝이 미니백을 줄게. 우리 별빛이는 패션걸백에 들어가 보는 거 어때? 와! 이 리본이랑 진짜 잘 어울려. 음, 여기도 꽤나 아늑한데? 다음은 우리 도도! 귀여운 조개백을 준비했어. 이 핑크 조개백은 바다에서도 엄청 돋보일 거야. 난 도도하니까. 미리한테는 이게 좋겠다. 핑크 큐티백이야. 이 안에 쏙 들어가면 미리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쏙! 가방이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하지? 우리도 나가고 싶어. 우리도 나갈 거야. 그럼 조금 좁긴 하지만 너희들 한 가방에 다 담아줄게. 스텔라랑 그리고 루루가 한 가방에 쏙! 방울이랑 뿌리. 유라, 내 가방은 어딨어? 나도 나가야 되는데. 어, 어떡하지? 하루 가방이 없는데? 잉, 나는 못 나가잖아. 걱정 마, 하루 방법이 있어. 내가 주머니 속에 쏙 넣고 데리고 나갈게. 히, 신난다. 나도 나갈 수 있다. 친구들, 오늘은 정말 귀여운 큐티펫 친구들을 만나봤어요. 정말 이름처럼 귀엽고 사랑스럽지 않나요? 유라는 모두들 주머니에 쏙 넣고 다니고 싶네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Let's play. 비누방울을 날려. 비누방울을 날려. 뽕, 뽕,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 구름 솜사탕 위를. 사뿐, 사뿐, 사뿐. Let's play. 장난감 나라에서.